아, 이, 이, 여, 여러분 지금 아직 아직
예,
여러분 아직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미칠 것 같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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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우, 자, 자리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어, 여러분 여기 여기 뉴질랜드는 워낙 외국인들이 많아가지고, 아, 물론 저도 외국인이긴 한데 어, 장난 아니에요 이거 지금. 다, 다들 와요. 인사 한 번씩 하게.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와, 여러분 사람들 박수 치고 장난 아니에요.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 오클랜드 시티에서 알바를 하고 있거든요. 평일날에 오클랜드 시티에서 알바를 하고 주말에는 이제 타카푸나라는 데서 알바를 하고 있는데, 오늘이 이제 New Year 바로 전날 십이월 삼십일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시티에서 오늘 그 카운트다운을 하거든요. 좀 전에 그 알바가 끝나가지고 한 열한 시 반 지금 그 정도 됐는데 친구들 보고 이제 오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카운트다운도 오늘 보고 그리고 또 영상도 이렇게 찍을 겸 왔는데 여기 사람들 엄청 많아요. 사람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뒤에, 뒤에도 그렇고 사람들 진짜 꽉 찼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기 바로 앞에 그 스카이 타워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스카이 타워에서 카운트다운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스카이 타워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마 여기에서 카운트다운 할 것 같아요. 사람들 진짜 엄청 많아요. 좀 기다렸다가 카운트다운 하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집에 들어갈 수 있을진 잘 모르겠는데, 참고로 여기, 여기 근처 어디 잘 데도 없거든요. 아, 모르겠습니다. 일단 버스는 못 탈 것 같고 뭐 어떻게든 가겠죠. 뭐 새벽에 뭐 차 타고 가야죠. 여기는 연말에는 이제 한 이, 삼 주 정도는 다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보통 가게들도 이제 문 대부분 다 닫거든요. 왜냐면 사람이 없으니까 장사가 안 돼가지고. 지난주 크리스마스도 이제 저희 그냥 가게 다 문 닫아가지고 그냥 집에 짱 박혀 있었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카운트다운 한다고 해가지고 사람들 지금 많이 모이긴 했는데, 아무튼 오늘 그래 좀 오늘은 사람 많이 모였어요. 근데 너무 많이 모인 것 같긴 한데.
아, 이, 이, 여, 여러분 지금 아직 아직 예, 여러분 아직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미칠 것 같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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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우, 자, 자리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어, 여러분 여기 여기 뉴질랜드는 워낙 외국인들이 많아가지고, 아, 물론 저도 외국인이긴 한데 어, 장난 아니에요 이거 지금. 제가 알바 끝나고 늦게 와가지고 지금 자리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근데 뭐 여기서도 충분히 뭐 잘 보이긴 할 것 같긴 한데, 와, 여기 사람 장난 아니에요. 왜 카운트를 안 해? Six, five, four, three, two, one. Happy New Year! Wow! Wow! Happy New Year! 우와! 와! 와! Wow! Wow! 미쳤다! 와! Wow! 와! 와, 여러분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보이시죠? 오, 지금 잘 나온다. 다, 다들 와요. 인사 한 번씩 하게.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와, 여러분, 사람들 박수 치고 장난 아니에요.
끝났어요. 어, 여러분 지금 끝나가지고 지금 장난 아닌데 이제 끝났으니까 또 친구들이랑 같이 밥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늦게까지 하는 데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오늘은 사람들이 여기 많이 모였으니까 아마 늦게까지 하는 데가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가볼게요. 어, 그래도 한국에서는 제가 이런 카운트다운이랑 이런 거 가본 적이 없고 뭐 딱히 한 적이 없는데 뭐 이렇게 또 살다 보니까 뉴질랜드 와서 카운트다운을 다 해보네요. 여러분 지금 들어왔는데 여기 메뉴판이 있긴 한데 큐알코드로 주문하라고 해가지고. 근데 여- 여러분 이 뒤에 이거 이거 뭐죠? 이거 술- 술병을 왜 술병을 왜 여기다 이렇게 꽂아놨지? 지금 여러분 여기 카운트다운 끝나가지고 사람들이 또 지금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친구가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술 부어준대. 어, 여러분 여기 음식 나왔어요. 여기 하나는 팥, 이- 이거는 팥빙수고 얘는 치킨인데 가격에 비해서 양이 너무 적긴 한데 그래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팝콘 치킨? 야, 이게 이게 십구 불이야?
어.
와, 진짜 더럽게 비싸구나.
앉아라 빨리. 여러분 원래 한국에 있으면 연말엔 이렇게 가족들이랑 모여가지고 소주도 한잔하고 맥주도 한 잔씩 마시잖아요. 근데 저희는 지금 뉴질랜드에 뭐 가족은 딱히 없고 지금 저희 세 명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세 명이서 또 이렇게 또 카운트다운도 보고 그리고 또 이렇게 어.
생애 첫 카운트다운.
근데 여러분 또 일 끝나고 이렇게 친구들이랑 또 같이 또 Happy New Year를 보내니까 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생각보다 맛있어요.
양을 좀 많이 주지. 숟가락을 많이 주는 것보다.
음, 맛있어요. 그런데 뉴질랜드 온 지 지금 오늘이 일월 일일이니까 이제 하루만 더 있으면 딱 오 개월 되잖아요. 응. 한 오 개월 살았는데 어떤 것 같아요?
음, 저번에도 말하긴 했는데 나는 잘 맞아.
어떤, 어떤, 어떤 면에서 잘 맞아요?
난 막 빨리빨리를 안 좋아하거든. 난 느긋한 거 좋아하는데 한국에 있으면 또 그게 안 되니까.
빨리빨리.
난 이미 한국 갔다가 다시 올, 돌아올 계획까지 짜놨어요.
어.
짰어요, 이미.
너는 how about you?
아, 근데 개인적으로 나는 한국이 그 뉴질랜드도 좋긴 한데 그래도 한국이 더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한데 가장 큰 이유가 아직 뭐 아직까지는 그 한국에 이제 뭐 지인들도 있고 뭐 가족들도 있고 제가 온지 한 오 개월 됐는데도 되게 그, 런 부분에서 좀 약간 가끔 이제 가족들 만나서 밥 먹고 이런 것도 되게 좋잖아요. 하나의 그런 건데 그걸 못하니까 좀 힘든 것도 있고 그리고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일단 나 개인적으로는 이제 한국은 뭐 편의시설이 되게 잘 돼 있잖아. 근데 나 그게 짱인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 이제 지, 지난주가 크리스마스였거든요. 근데 크리스마스 때도 혼자서 지- 집에서 그냥 있었어요. 왜냐면 뭐 식당들이나 뭐 가게들이 영업하는 데가 없으니까 갈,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 짱, 짱 박혀 있었는데 근데 뭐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오히려 그런 명절 때나 이럴 때 또 뭔가 명절 분위기 나고 약간 그런 게 있잖아, 개인적으로. 너- 너가 이제 나중에 돌아갔다 대학교 졸업하고 뉴질랜드 와서 살 생각 있다고 했잖아.
응.
그 살고 싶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가장 큰 이유는 그거긴 해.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여기서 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두 번째 이유는 한국에 돌아간다고 해도 물론 뭐 대학교를 졸업하면 취업은 할 수는 있겠지. 근데 뉴질랜드는 인구가 적잖아. 인구가 적은 거면은 기회가 그만큼 많다는 거거든. 부족한 직업군도 많고, 그리고 내가 한국에 돌아간다고 해도 내가 내 대학 전공을 살려서 일을 할 수 있을지 그것도 의문이긴 해.
전공이 뭐예요?
디자인이긴 한데 그 디자인을 살려서 전공, 내가 그 전공을 살려서 직업을 얻는 것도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사람들이 친절해.
디자인.
그리고 나는 그 관계를 쌓는 것도 중, 중요하다고 하긴 하는데 그, 그거를 오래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긴 하거든.
어,
물론 뭐 가, 그 상황이 다, 다 다르니까 어쩔 수가 없긴 한데 그 관계를 쭉 이어나갈 수 있는 거는 일단 환경도 중요하고, 근데 물론 한국에 나쁜 사람들만 있다는 건 아니긴 해.
맞,
근데 나는 적어도 한국보다는 뉴질랜드 사람들이 좀 더 나은 것 같다. 그리고 내가 지금 한식당에서 일하고 있잖아. 옛날 우리 사장, 사장님이 월로 왔대. 그래서 워크비자를 받았는데 한국 사람 특징이 딱 그 한 가지래. 내가 너에게 이만큼의 시간과 돈을 들였으니까 너는 그에 맞는 대가를 나에게 지불해야 된다. 근데 결국은 이렇게 따져놓고 보면은 내가 워크비자를 받은 거는 나는 그에 상당하는 노동력을 제공하는 거고, 그리고 그 사람은 그에 상응하는 대가와 대가를 나한테 지불하는 거잖아.
근데 사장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옛- 월 경험했던 사장들은 내가 너에게 워크비자를 줬으니까 너는 나에게 충성을 다해야 돼. 물론 그게 워크비자를 받으면은 한 군데서 쭉 일해야 되는 거 맞긴 해. 삼 년이나 사 년은 계약한 동안. 근데 이게 워크비자를 이게 도중에 끝나면은 내가 다시 apply해서 다시 받아야 돼, 워크비자를. 그러니까 사장이 하는 말이 더러워도 그 영주권이나 그런 걸 따기 위해서는 자꾸 버틴대. 근데 그게 키위 사장들은 안 그렇대. 근데 유독 한국인들한테서만 나오는 게 나는 너에게 대가를 줬으니까 너는 나의 그에게 상응하는 대가를 나한테 줘야 돼. 이런 느낌이 좀 있대. 근데 키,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그 한국의 문화가 너도 알다시피 한국에 살아봤으니까 알잖아. 이런 아메리칸 문화랑은 많이 다르잖아.
응,
그러니까 물론 여기서 그 사람들이 살지만 그 사람들도 한국 사람이잖아, 일단.
맞지, 맞지.
그러니까 문화 자체가 기본적으로 몸에 배어 있는 게 있어. 그러니까 약간 그 사람들 입장에서 약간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왜냐면 여기 현지인들과 키위들 같은 현지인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런 한국 문화랑 완전 다르잖아. 뭐 여기는 뭐 아메리칸 문화랑 가깝고 그렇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안 신경 쓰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막 의리에 죽고 막 의리에서 아 뭐 지금은 물론 아니지만 옛날 같은 경우에 특히 더 심했고 뭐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게 있잖아. 그 동방예의지국의 그 문화가 남아있잖아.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지금 밥 먹고 지금 나왔습니다. <laughs> 이제 집을 가려고 합니다. 어, 친구들은 이미 그 갔고, 왜냐면 원래는 저희가 같이 살았었는데 지금은 두 명 같이 살고 저는 이제 또 이사를 나와가지고 혼자 살기 때문에 혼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는 일마다 항상 잘, 잘 되고 또 이천이십오 년 뭐 이렇게 좋은 한 해를 보냈을 분들도 계시고 또 마음이 힘들거나 뭐 또 하는 일이 좀 잘 안 되고 뭐 또 그런 분들도 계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좀 힘든 일들도 많았고 솔직히 뉴질랜드 이제 오기 전에 진짜 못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약간 힘든 일들이 많았어요. 근데 어떻게 해서든 이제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잘 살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도 여러분들도 힘내서 이제 또 잘 살고 저도 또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